서울의 가을을 대표하는 역사문화축제, 관악강감찬축제가 돌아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칠일부터 십구일까지 낙성대공원 일대에서 열리는 이번 축제는 고려의 명장 강감찬 장군의 위대한 업적과 ‘나라를 지킨 의로운 정신’을 되새기는 서울의 대표 가을 축제입니다. 강감찬 장군은 거란의 침입을 막아낸 귀주대첩의 영웅으로 ‘지략과 용맹의 상징’이라 불립니다. 이번 축제는 그의 탄생지인 관악구 낙성대에서 열리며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낮에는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역사 퍼레이드와 전통 공연, 아이들이 참여할 수 있는 무예체험, 갑옷 만들기, 고려 병사 퍼포먼스가 열리고 밤에는 화려한 미디어 아트와 불꽃 퍼포먼스로 장군의 용맹을 표현합니다. 특히 귀주대첩 재현 퍼레이드는 올해 새롭게 업그레이드되어 장군의 전략적 지휘 장면을 생생한 퍼포먼스로 재현합니다. 관악산의 자연과 함께 즐기는 이 장면은 서울의 밤을 빛내는 압도적인 하이라이트가 될 것입니다. 또한 서울 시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강감찬 챌린지, 런, 역사 퀴즈 이벤트, 전통 먹거리 장터도 열려 남녀노소 모두 즐길 수 있는 축제로 완성됩니다. 올해 주제는 강감찬, 서울의 빛으로 다시 깨어나다. 이는 단순한 역사 재현이 아닌 시민 모두가 용기와 정의를 되새기는 문화적 부활제로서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입장료는 무료이며 축제장 곳곳에는 포토존과 관악구 대표 특산물 부스도 마련됩니다. 낙성대공원을 가득 채우는 고려의 깃발, 북소리, 그리고 장군의 정신. 이천이십오 관악강감찬축제는 과거와 현재가 만나는 서울의 시간 여행이 될 것입니다. 이 가을 당신의 주말을 뜨겁게 물들일 최고의 역사문화 축제, 관악강감찬축제에서 강감찬 장군의 용기와 지혜를 직접 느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